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클루커스 엠에스피팀 리드를 맡고 있는 박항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클루커스 엠에스피 팀에서 AKS 운영을 맡고 있는 유지훈입니다.
네, 저희는 이 시간에 Azure Kubernetes 서비스 운영관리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저희는 Azure Kubernetes 서비스의 개요부터 모니터링까지 총 다섯 가지 주제로 운영관리 방안을 전달해보고자 합니다. 어, 지금부터는 Azure Kubernetes 서비스를 줄여서 에이케이에스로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우선 AKS 개요에 대해서 유진님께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에이케이에스는 애저에서 제공하는 관리형 쿠버네티스입니다. 네, 우선 아키텍처를 보시면 on-premise와 연동하여 클러스터를 관리할 수도 있고 Azure DevOps를 이용하여 씨아이씨디 환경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또 컨테이너 registry를 활용하여 이미지를 관리하기 용이하며 모니터링 또한 간단하게 구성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러면 좀 알기 쉽게 좀 더 상세하게 에이케이에스만의 장점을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크게 네 가지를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첫 번째는 노드 scaling입니다. 간단하게 클릭 몇 번으로 노드를 줄이고 늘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첫 번째에 이은 비용 관리입니다. 노드의 증감이 되기 때문에 비용 관리에 유리합니다. 세 번째는 self-healing입니다. 에이케이에스에서 worker node는 self-healing 기능이 적용되어 있어 장애 발생 시 노드가 자동으로 복구가 됩니다. 네 번째는 관리의 편의성입니다. 우선 버전 업데이트가 편리합니다. 별다른 command가 필요 없이 클릭 몇 번만으로 버전 업그레이드를 진행할 수 있고 완료되기 전까지 그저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다. 또 중요한 마스터 노드를 애저가 직접 관리하기 때문에 사용자는 개발과 배포에만 집중하면 됩니다. 그리고 AKS 사용 시 저희는 DevOps를 같이 사용하는 걸 권장드립니다. 아키텍처를 보시면은 Azure DevOps에서 Git repository와 build 배포를 GUI 환경에서 진행할 수 있게 제공합니다. 어, 이와 같은 장점에도 불구하고 에이케이에스를 운영하는 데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고 그만큼 질문도 많은데요. 자산관리 측면에서 운영관리 방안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자산 관리는 크게 두 가지 범위로 나눌 수 있습니다. 우선 Azure instance 레벨의 자산과 AKS 내의 namespace 레벨의 자산이 있다고 할 수 있겠네요. 어, Azure instance의 자산 로그는 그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어, resource graph를 통해서 조회를 할 수가 있고요. AKS namespace의 자산 로그는 그 Azure Insight와 같이 에이전트를 통해서 log analytics로 수집할 수가 있습니다. 어, 저희 클루커스 엠에스피의 역할이 바로 이러한 두 가지 데이터 소스를 가지고 workbook으로 연결해서 통합 대시보드를 구현하는 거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이렇게 자산 관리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는데 클라우드 환경에서 AKS의 자산은 어떤 게 있을까요?
어, 그 Azure instance 레벨에서 보면 그 마스터나 노드와 같이 가상 머신 단위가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 Azure와 연결된 어떠한 게이트웨이나 storage 같은 PaaS 서비스도 어, 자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는 namespace 내부에서 실행 중인 object, 뭐 서비스나 또 secret 같은 것들이 있겠죠.
어, 그러면은 이런 AKS 자산 관리를 위한 중요 포인트가 있을 것 같은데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크게 두 가지 포인트라고 말씀드릴 것 같아요. 어, 첫 번째는 비용 관점이 있고요. 어, 어떠한 컨테이너가 서버 사용량을 얼마나 할당받아서 운영 중인지 어, 그거를 또 자산이라고 볼 수 있고, 또 두 번째는 이 workload 관점입니다. 이 컨테이너와 object 간의 통신이 어떻게 돼 있는지 어, 이러한 것도 이제 자산 이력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 좀 상세한 내용은 데모를 보시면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네, 그럼 먼저 쿠버네티스 서비스에서의 그 자산관리 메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배포된 쿠버네티스 서비스로 들어왔을 때 현재 node pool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고요. 어, 보시는 것처럼 노드 개수와 노드 크기가 표시되는 것을 보실 수 있네요. 그리고 이 namespace가 어떻게 나눠져 있는지도 확인할 수 있고요. 또 workload 쪽에 가보시면 지금 배포된 그 이력들과 pod 리스트, 그리고 replica set 같이 object들의 그 현황도 쉽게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Grafana가 배포되어 있는 것을 또 보실 수가 있네요. 또 네트워크 자산 쪽으로 와보면 지금 이 서비스들 object 리스트와 그다음에 아이피, 그다음에 포트도 나와 있고요. 또 ingress가 배포되어 있는 상황이라면 보시는 것처럼 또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피브이씨를 활용 중이다 라고 한다면 이렇게 현재 사용하는 용량과 그리고 Azure의 어떤 볼륨과 연결되어 있는지도 한눈에 보실 수가 있고요. 한번 샘플로 이렇게 눌러 들어가 보면 YAML 파일을 이렇게 바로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주 그냥 간단한 변경 작업 같은 경우에는 이 Azure 포탈 위에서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장을 시키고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어찌 보면 참 포탈 위에서 많은 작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번에는 한번 저희가 Azure 포탈에서 또 다른 작업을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그 앞서 말씀드린 workbook입니다. Workbook으로 통합 문서를 열어보면 지금 보시는 이 화면은 AKS뿐만 아니라 Azure 데이터 센터에 배포되어 있는 자산들을 지금 확인하실 수 있는 건데요. 이렇게 한국 지역에 배포된 것과 어떤 구독에 어떤 resource group들이 있는지 또 리스트화해서 보실 수가 있고요. 어, 지금 이 화면은 그 resource 타입별로 정리해서 counting을 해놓은 부분입니다.
어, 또 이뿐만 아니라 그 namespace 내부에 있는 그 동작하고 있는 pod 리스트들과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object들, 이런 내용들까지 이렇게 저희가 custom하게 불러다가 대시보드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PVC 리스트도 나와 있죠. 그 제가 앞서서 데이터 소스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요. 그 부분을 한번 보여드리면 이 편집 과정에서 보시면요. 이렇게 Kusto query를 통해서 조회하는 걸 알 수 있고 데이터 소스가 resource graph인 걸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반면에 이 namespace에서 불러오는 로그는 이렇게 Log Analytics와 연결된 그 데이터 소스에서 필터링을 거쳐서 저희가 대시보드를 꾸민다라는 걸 또 알 수 있겠네요. 어, 여기서 또 강점 중에 하나는 이렇게 조회한 내용을 아까처럼 통합된 워크북으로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 대시보드로 붙여서 어, 현황판처럼 자산을 어, 관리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 이렇게 Azure instance 레벨과 그 다음에 namespace 레벨을 통합하는 이 view로 어, 대시보드를 꾸밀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겠네요. 제가 데모에서 YAML 파일을 직접 수정하는 것을 잠깐 보여드렸는데요. 어, 사실 수정이라는 거는 DevOps로 진행하면서 형상관리가 되어야 될 부분이죠. 어, 지훈님, 그 DevOps에서 형상관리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어, 네. 저희는 이제 형상 관리를 위해 Azure DevOps를 사용하고요. Azure DevOps의 repos와 파이프라인을 이용하게 됩니다. Repos로 commit한 코드를 push하고요. Pull request를 통해 승인 및 코드 통합을 진행합니다. 이제 파이프라인은 build와 배포로 stage를 구성해서 사용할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각 stage별 승인 절차를 만들 수 있습니다. 또 Azure App Key를 이용하여 인증을 받아 AKS 클러스터와 컨테이너 registry에 손쉽게 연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럼 형상관리라고 하면 이 버전 관리가 중요할 텐데요. 이 버전 관리의 범위가 어떻게 될까요?
일단 코드와 이미지에 대한 버전 관리는 권한 있는 사용자의 코드 업데이트로 생각이 됩니다. 이제 데모를 보시면서 어, 버전 관리와 배포에 대해서 확인을 하시겠습니다. 우선 데모 아키텍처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repo의 변경이 발생 시 테스트 파이프라인 실행으로 build 테스트가 진행이 되고요. Build 테스트가 정상으로 끝나면 pull request를 통해서 코드를 병합합니다. 파이프라인에서 build and push를 진행하고요. 네, release 파이프라인을 통해 dev 환경과 production namespace별 배포를 진행을 합니다. Production 환경의 경우 승인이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데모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저는 ingress controller인 에이지아이씨를 이용하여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Application Gateway이고요. 자, 이제 수신기를 보시면 팔공팔공 포트와 팔십 포트로 수신을 하게 설정을 했습니다. Dev 페이지는 팔공팔공, production은 팔십입니다. 이 index 페이지를 변경하는 그런 배포 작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우선 준비된 index 페이지로 진행을 할 거고요. 네, 이미지를 업데이트 하고요. Git repository에 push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commit은 어, 간단하게 index page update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제 push를 하면 자, 이렇게 패스워드를 인증하게 되는데요. 자, DevOps에 들어가게 되면 repo에서 저렇게 Generate Git Credential이라는 버튼이 있고요. 누르시면 임의의 패스워드를 발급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패스워드를 인증을 하고 업로드를 합니다. 자, 이제 새로 고침을 하면은 자, 이렇게 commit된 메시지와 just now 방금 업데이트 됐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 이렇게 Slack 알람으로도 push가 된 메시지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push를 했으면은 build 파이프라인이 동작하게 되는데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stage가 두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Dev 환경과 production 환경 두 가지입니다. 자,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은 build 테스트가 진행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build 테스트 과정에서는 실제로 Azure Container Registry에 이미지가 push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Container Registry를 한번 볼까요? 네, 여기 이제 repository를 보시면은 자, 여러 이제 이미지와 태그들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자, 이제 태그 번호를 한번 기억을 해볼게요. 네, 이제 production 쪽 build 테스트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 네, 완료가 됐네요. 자, 이제 파이프라인에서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초록색 체크로 success가 됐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build가 성공했으니 이제 배포할 branch에 코드를 통합을 해줘야 됩니다. 자, 보시면 배포할 branch에는 commit이 다르죠? 네, 다른 파일이 있다는 거고요. 자, 이제 통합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pull request로 들어가셔서 pull request를 생성해 주시면은 자, 이제 main에서 release 배포 branch로 코드를 통합해 주겠습니다. 자, 타이틀은 뭐 편하게 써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은 이제 상단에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렸듯 코드 또한 승인하고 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데모 환경에서는 이 부분은 딱히 진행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승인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코드가 통합이 되고 있습니다. 네, 완료가 되었고요. 그리고 하단을 보시면은 이제 계속 이렇게 Slack 알람이 오시는 걸 보실 수 있죠. 네, push가 되고 업데이트가 됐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네, 그러면은 역시 파이프라인, 배포 파이프라인이 작동하고 있고요. 자, 해당 branch에도 동일하게 commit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다시 파이프라인으로 돌아가서 네, build 테스트와 동일하게 개발 환경 그리고 production 환경에서 build 테스트가 진행되는 걸 보실 수 있고요. 네, 개발 환경에서는 완료가 되었네요. 네, 그러면은 이제 에이씨알로 가서 어, 이미지가 정상적으로 push가 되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백칠십육이었죠? 네, 새로운 태그를 단 이미지가 생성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build 테스트가 진행이 되고 있네요. production 쪽에서는. 네, 지금 이미지 배포 중이고요. 이렇게 로그를 통해서 무엇이 진행되고 있는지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완료가 되었고요. 자, 그럼 이제 Slack을 보시면은 이제 잠시 기다리시면 네, 이렇게 release 파이프라인에서 stage 일이 시작되었다는 메시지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파이프라인은 마찬가지로 production 환경 그리고 dev 환경에서 나눠져 있고 dev 환경을 클릭해 보시면은 이렇게 배포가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어, 네, 완료가 됐네요. 자, 이렇게 완료가 됐으면은 이제 확인을 해봐야겠죠. 우선 production 환경에 보시면은 자, 이렇게 승인을 기다리게 됩니다. 자, 메시지를 보시면은 시작했다는 메시지와 함께 승인을 기다린다 라는 이런 알람을 보실 수가 있고요. 뭐 저 아래에는 stage 일이 완료됐다는 그런 알람을 볼 수가 있네요.
네, 이제 클릭을 해주시면 자, 이렇게 pending이 걸려 있고 타임아웃, 그리고 승인자, 그리고 승인 버튼과 거부 버튼이 있습니다. 자, 이제 이거를 production 환경에 배포하기 전에 이제 dev 환경에서 정상적으로 배포가 되는지 확인을 해야겠죠? 자, 아, 네, 정상적으로 인덱스가 변경이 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러면 이제 production 환경에도 승인을 해서 배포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승인하고 로그를 같이 볼까요? 음, 네, 잠시 기다려 주시면 네, 배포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어, 네, 이제 production 환경에서도 배포가 완료되었고요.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정상 배포가 되었네요. 네, 이상 형상관리 데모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지금까지 DevOps를 통해서 build와 배포에 대한 로그를 보여드렸는데요. 항상 이런 기록들 애저에서는 어떻게 관리할 수가 있을까요?
어, 애저에서는 로그는 일단 구십 일간 무료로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이걸 또 따로 저장해서 관리할 수도 있고요. 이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admin 로그는 그 Azure Resource Manager에서 Activity Log라는 기능을 통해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게 Azure instance 레벨의 로그라고 또 할 수 있겠네요. 어, 그리고 이 특정 기간 동안 로그를 저장하려면 뭐 storage 계정을 쓸 수도 있지만 저희는 query 기능이 있는 그 Log Analytics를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어, 한 가지 이제 특이한 점은 그 namespace 환경에 대한 로그는 그 진단 설정이란 기능을 통해서 Log Analytics로 적재를 시켜서 그 다음에 필터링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희 클루커스 엠에스피의 역할이 또 이런 특정 이벤트를 기록하거나 알람을 생성해서 운영 관리를 효율적으로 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또 하고 있고요.
어, AKS를 처음 접한 사람들은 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질문도 꽤 많을 것 같은데 네. 이런 로그 관리 측면에서 좀 가장 많은 질문은 어떤 걸까요?
어, 우선 데이터 소스가 나눠져 있어서 그 어떤 데이터 소스에서 어떤 데이터가 수집되는지를 좀 가장 많이 질문해 주시죠. 어, 저희는 여기 아키텍처에서 보는 것처럼 그 Log Analytics와 workbook을 활용해서 대시보드를 통합 대시보드를 만드는 걸 주로 제안드리고 있고요. 어, 그 이유가 뭐냐면 그 로그는 결국에 목적에 맞는 데이터를 필터링해서 보는 게 핵심이기 때문이죠.
어, 예, 로그 필터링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관련해서 활용 방안을 한번 듣고 싶은데요.
어, 제가 그 부분은 데모로 한번 음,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화면을 보시면 Azure 포탈인데요. 여기에 모니터에 가시면 이 활동 로그라는 기능을 통해서 음, 사용자가 어떠한 행위를 했는지 list up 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물론 구십 일간 무료로 볼 수 있고 필터링을, 시간 필터링을 넣어서 볼 수 있고요. 또 샘플 데이터를 한번 보시면 어, 이러한 활동 로그가 이 JSON 형태로 기록된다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작업이 일어난 범위, 그리고 누가 언제 어떤 아이피로 접속해서 이런 작업을 했는지 제이슨에 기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가 빠르게 확인할 수 있고요. 또 최근에 변경 내용이라고 하는 기능이 지금 업데이트가 됐는데, 보시는 것처럼 이 특정 자산에 대해서 어떠한 변경이 일어나고 있는지 이력 추적이 또 가능해졌습니다. 그럼 이제 쿠버네티스 서비스에서의 로그를 한번 볼까요? 제가 앞서서 그 진단 설정 기능을 통해서 이거를 수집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지금 샘플 환경에서는 이렇게 이미 구성이 되어 있고, 제가 편집을 통해서 한번 잠깐 보여드리면 로그의 범주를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로그를 선택해서 저희가 이미 만들어 놓은 이 Log Analytics로 데이터를 쌓게 되는 거죠. 어, 그러면 이렇게 쌓인 데이터를 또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가? 어, 앞서 한번 보여드렸던 이 워크북에 저희가 통합 문서를 열어보면 이렇게 Azure instance 레벨의 자산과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이 쿠버네티스에 해당하는 내부 또 로그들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여기는 샘플로 그 connection이 refused 된 그런 이력을 한번 모아봤어요. 뭔가 의심 정황이라고 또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편집을 한번 눌러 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이 Kusto query로 그 Log Analytics에 있는 데이터 소스에서 데이터를 조회에다가 지금 대시보드로 표현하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네요. 또 Azure 포털 레벨에서 이렇게 데이터를 활용하는 방식 말고 좀 더 custom한 작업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코드화 시켜서 하는 건데요. 어, 지금 보시는 화면은 이제 Log Analytics를 에이피아이로 조회하는 건데 앞서 보신 화면과 같은 결과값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이번 샘플 작업을 위해서 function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애저에서는 다양한 에이피아이를 제공하고 있고 Log Analytics 에이피아이에 이렇게 Kusto query를 파라미터 값으로 넣어서 조회를 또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 샘플을 위해서 이렇게 Slack 관련된 Slack으로 전송하는 함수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어, 앞서 조회된 내용에서 특정 아이디만 추출해서 알람을 한번 전송시켜 봤습니다.
어, 이런 코드 방식을 활용하면 좀 더 다양한 자동화나 또 고객사 시스템에 최적화한 그런 운영 시스템을 좀 만들어 드릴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알람이 전송된 내용을 한번 보시면, 네, 지금 이 화면처럼 이렇게 Slack으로 알람이 와 있죠. 그래서 저희 엠에스피가 보통 custom하게 고객을 지원하는 부분은 이렇게 코드를 또 활용하는 방안도 있다라는 부분을 한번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지금까지 저는 그 자산이나 로그 관리 데이터를 수집하고 필터링해서 대시보드로 시각화하는 것들을 좀 보여드렸는데요. 그럼 지훈님, 그 성능 로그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모니터링 할 수 있는지 설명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Azure Native 모니터링이고요. 두 번째는 custom하게 클러스터에 설치하는 Prometheus와 Grafana입니다.
어, 두 가지 방식의 차이점은 뭘까요?
어, 일단 Azure Monitor 경우에는 클라우드 resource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파악이 가능하고요. 또 Prometheus 기반의 Azure Insight를 사용해서 좀 더 상세한 그런 metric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다만 클러스터에 Prometheus와 Grafana를 설치하게 되면은 고객사 운영 환경에 맞는 custom한 모니터링 환경을 구축할 수 있기 때문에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관련돼서 제가 모니터링 데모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클러스터에서 기본 metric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metric을 보시면은 Azure에서 제공하는 이런 일부 metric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네, 뭐 씨피유라던가 메모리, 어떤 pod의 개수 이런 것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네, 그런데 이게 좀 부족하다, 나는 조금 더 자세히 보고 싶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은 자, 옆에 있는 Azure Insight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Insight를 보시면은 좀 더 자세하게 어떤 클러스터에 대한 정보, 그리고 노드, 그리고 노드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어떤 노드 안에 있는 pod의 어떤 정보까지 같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기본 metric보다는 좀 더 상세하게 많은 자료가 있고요. 뭐 컨테이너나 컨트롤러에 대한 것들도 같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뭐 상당히 많이 보이죠. 자, 그런데 나는 이것도 좀 부족하다, 조금 더 보고 싶다. 그러면 아까 보셨듯이 Azure Workbook이라는 것을 좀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워크북에서 보시면은 자, 이렇게 pod별로 씨피유나 메모리 현황을 대시보드 상태로 만들 수가 있고요. 자, 편집을 해주시면은, 자, 다시 한번 편집을 눌러서, 자, 이렇게 애저에서 제공하는 query로 대시보드를 얼마든지 꾸밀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런 query가 좀 불편하다, 나는 좀 더 편하게 하고 싶다, 그렇게 하고 싶으시다면 이제 직접 클러스터에 Prometheus와 Grafana를 설치해 줍니다. 자, Grafana를 통해서 이렇게 대시보드를 꾸밀 수가 있고요. Grafana로 대시보드를 꾸미게 되면 좀 더 가시성이 좋은 그런 대시보드 환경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edit를 눌러서 alert을 만들 수도 있는데요. 이제 alert을 이제 Slack이나 Teams, 이메일 등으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저희 이제 준비된 어떤 pod를 통해서 이 alert 테스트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stress tool을 이용할 거고요. 네, 씨피유에 부하를 줘보겠습니다. 네. 음, 자, 이렇게 직접 설치를 하시게 되면 좋은 점이, 어, 일단 Azure 모니터는 약간 오 분의 refresh가 필요한데, 이런 Prometheus Grafana를 직접 pod에 설치하게 되면은 실시간으로 대시보드가 변화하고 알람이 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컨디션을 보시면은 제가 임계치를 구십삼으로 지정을 했는데요. 사실 이 임계치는 사용자의 환경 그리고 어플리케이션의 구성에 따라서 변경할 수 있는 거고, 지금 저 정해둔 구십삼이라는 거는 제가 임의로 지정한 값이니까 크게 신경 쓰시지 않아도 됩니다. 네, 마찬가지로 이제 이제 씨피유 알람이 올 텐데요. 네, 바로 왔네요. 네, 모니터링 데모는 여기까지고요.
예, 짧은 시간이었지만 지금까지 AKS 운영관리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어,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다양한 운영관리 측면이 다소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지만 어, 이러한 모든 내용을 고려해서 이 최상의 운영관리 방안을 찾는 게 저희 클루커스 엠에스피 팀의 역할인 것 같습니다. 어, 지훈님은 어떠셨어요?
네, AKS 운영에 관련해서 이야기할 수 있어서 좋았고요. 어, 다음에도 이런 기회가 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 올해가 가기 전에 한 번 더 뭉치는 걸로 하죠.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AKS 운영관리 방안에 대한 웨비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